2024 선배 공무원과의 대화 진행을 맡은 MC 장현재입니다. 오늘은 선배 공무원 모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대홍 행정서기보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우정사업본부 논산우체국 행정서기보 김대홍입니다. 2022년 9월에 입직하여 현재 1년 6개월 정도 근무 중이고 우체국 서무 업무를 비롯하여 교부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직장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 개인적으로 다양한 사회 경험이 있었는데요. 사회의 중요한 축인 공무원의 실생활과 어떤 생각이 주를 이루었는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고 싶었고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이게 준비할 때 이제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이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하네요.
2021년에 이 전형을 저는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그 전부터 우체국에서 근무하였기 때문에 그 경력을 근거로 지원을 하였고요. 서류와 면접만으로 진행되는 경력 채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특별히 어려움은 없었습니다만 업무 계획서 작성과 경력으로만 선발하기에 계획서 작성에 상당한 시간을 투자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체국은 금융, 우편, 보험 등 광범위한 업무 분야가 있고 주기적으로 순환근무를 해야 하는 특수성이 있는 만큼 업무에 대한 습득 못지않게 함께 근무하는 동료들과의 팀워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의지를 적극적으로 서술했고 면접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그러면 최종 합격하기까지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었다면 뭐였을까요?
어떤 상황에서든 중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함께 힘을 합하면 안 된다는 건 없다, 그런 자세와 마음을 전하려는 부분을 정말 노력했는데 그걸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역시 마음가짐이 중요하네요. 그러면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지 업무 소개 부탁드리고요. 또 공직 생활을 하면서 뭔가 힘들었던 점 아니면 보람찼던 점이 있다면 어떤 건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지원했던 2022년도 우체국 모집 직무는 대부분이 교부 업무 및 서무가 거의 다수였습니다. 올해 2024년 요강을 살펴보니 마찬가지로 지원 업무를 제외하고는 교부 업무와 서무 업무가 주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기록물인 등기의 취급과 관리는 국가기관인 우체국의 공신력과 직결되기에 매우 중요하고 업무 처리의 미비는 곧장 민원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업무 처리의 신중함과 정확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우체국이라는 장소는 일상의 공간입니다. 다양한 구성원에게서 오는 다양한 요구와 제안들이 매일 반복적으로 제시됩니다. 방문 고객에서 오는 다양한 태도와 피드백은 어려움과 보람을 동시에 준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공무원의 장점, 자랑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배치 이후 받았던 인재개발원 기본교육이 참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과학 관련 전문가들의 수업이 재밌었고요. 과정들 중에 인생 그래프 작성이 있었는데 분임 조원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자신의 그래프를 설명하고 함께 공감하며 글썽거렸던 기억이 아련합니다. 우체국은 주변 다른 친구들과 얘기하는 조금 다르게 덜 수직적인 면, 동료를 비롯해 선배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에 수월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틈틈이 배우고픈 학습을 준비하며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점은 무엇보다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는 후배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인재개발원을 통해 함께 교육을 받았던 동료들과 같이 한 동영상이 있는데 함께 만들었던 부분 중 부족함이 특별함이 되지 않도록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겠지만 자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만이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갈 수 있다고 믿는다면 안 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자신을 위한 투자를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비 지원자 여러분들도 오늘 선배와의 대화 참고하셔서 지원하실 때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김대홍 행정서기보님과 함께했습니다. 이상으로 2024 선배 공무원과의 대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